그잘나갈 벌써 라고 <T> <mic> 아, 마판가. 아이고. <laughs> <생각> <laughs> <수박이 최고야>, 수박. <laughs> <laughs> 아, 수박락이 지금 축하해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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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응. 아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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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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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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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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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모님 1년동안 이준이 봐주신다고 아니, 진짜. 나도 어? 그 뭐, 뭐 있나? 또아 나도 제일 고맙습 뭐있나? 뭐있아 누군가 툴어 어머 감동 감사합니다 이준아 고마워 하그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돌이 빨리 수상 수상 빨리 현금 현금이 빠졌까어 현금. 나. 현금금이 있어. 다 하나만 되겠습니다. 어 어디야 여기 지하에. 여기 여기 아빠 아, 여기 이준 잠깐만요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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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요 아니야? <laughs> <laughs> 수어이준하아줄 뭐? 아, 뭐? 아, 뭐 아. 봐라 오이갓그 뭐하는게 나아 어 이준이 뭐 봐봐 어. 뭐할꺼야? 어딘기 좋아 준희? 이준아 이거 뭐야? 이거는 준아 이거 어? 아, <laughs> 뭐 있어요? 뭐 있어요? 그 다음 부분 뭐예요? 어? <laughs> 어 그래도 돈도 <그것도> 필요 없어요. <laughs>